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최고의 차량, 제네시스의 기함급 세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안한 차량이고요. 많이들 걱정하시는 사고에 대한 유무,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G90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최고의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RS4 삼 점 오 터보 모델이고요. 신차가 일억 천오백만 원 상당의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판매가 칠천사백오십만 원, 감가 정말 많이 된 금액으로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에 완전 무사고 편안한 옵션까지도 풍부한 G 구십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가성비 좋은 오늘의 차량 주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깨끗하게 준비된 차량입니다. 실내외 최고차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태그판이 적용되어 있는 실 넘버 일이공 가에 오구오팔 최고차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고요. 관리하고 있는 실차주 실매물 차량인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번호 메모해 두셨다가 전화 상담 연락 주실 때 차량 번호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친절하게 수월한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 설명을 드리면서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변화가 된 부분이 이 라이트 시스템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엠엘에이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방향지시등과 주간주행등을 따로 사용을 하면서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멋진 퍼포먼스와 함께 화려함 그리고 시인성까지도 충분히 잡고 갈 수 있는 아주 똑똑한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릴은 격자 패턴 입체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에 한층 더 입체적인 느낌이 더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본넷 부분이 굉장히 거대한 커다란 모습으로 변경된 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펜더 부분까지 이렇게 본넷이 적용이 되어 있는 clamshell 스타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웅장해 보이는 외관 효과를 누려볼 수가 있고요. 자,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 타이어 트레드 모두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은 프리미엄 컬렉션이 일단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 적용이 되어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까지 누려볼 수 있는 차량인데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기 때문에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ambient 또한 광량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고요. 하단부로 쏘는 게 아닌 상부로 ambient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화려한 느낌으로 실내 공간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mbient 굉장히 멋있죠? 그리고 시스템, 이 사운드 시스템도 좀 변경이 되어 있는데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풍부한 음질까지도 음악 청취까지도 가능한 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실내 내부 들어와 있습니다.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 굉장히 화려한, 그리고 모든 정보들을 담아낼 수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옵션 중에 하나로 꼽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단부 내려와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주행거리 오만 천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고요. 십이 점 삼 인치의 티에프티 엘시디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많은 정보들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내비게이션이 화면 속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씨씨엘씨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가고자 하는 방향이나 아니면은 뭐 방향 지시 이런 부분까지도 조금 입체감 있게 주변 사물들을 비춰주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시선 분산 없이 계기판만 보셔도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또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계기판 확인해 보시면은 여러 가지 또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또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화려하게 퍼포먼스가 변하는 모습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의 옵션으로 자, 이렇게 또 변경이 가능합니다. 전방 카메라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느 차량들과 다름없는 일반적인 계기판, 그리고 내비게이션, 뭐 차선 이탈 이런 부분까지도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담아낼 수 있는 티에프티 엘시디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넘어가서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around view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쓰리 스타일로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장이 길다고 겁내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차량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주차 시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또한 터치스크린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이런 화려한 또 디스플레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비 오는 날씨인데 여기 보이세요? 상단 부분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는 이런 날씨적인 효과까지도 누려볼 수 있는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감성적인 부분에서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내비게이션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부 내려와서 또 확인해 볼 부분들이, 자, 이렇게 공조기가 조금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이죠. 그냥 일자로 쭉 뻗어 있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실내에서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 느껴볼 수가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공조 패널도 터치스크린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그리고 쾌적한 환경으로 실내 내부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문인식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차량에 대한 설정들 그리고 뭐 시동까지도 지문으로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 크리스탈을 깎아 만든 그런 느낌의 아주 고급스러운 기어 노브와 조그 다이얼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 양쪽에 통풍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합니다. 뭐 기본적인 옵션으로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조약돌 모양의 키, 아, 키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굉장히 느낌 있죠? 키 두 개 준비 중이고요. 해당 차량 프리미엄 컬렉션에 더불어서 컴포트 패키지 투 적용이 되어 있어서 발 마사지 시트와 함께 이런 발 받침, 허벅지 받침까지도 통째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의전에 딱 적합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뒷자리 넘어가서 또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옵션들 추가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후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고스트 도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차의 상징이죠. 고스트 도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좌석 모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sun visor 자동으로 C필러까지 이어지는 선 바이저가 준비되어 있어서 뒷자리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독립적인 공간 활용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뒷좌석 마사지 시트 또 빠질 수가 없겠죠. 상석 부분뿐만 아니라 운전석 뒷좌석에도 이렇게 마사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문 개폐 버튼이 이렇게 버튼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깨끗한 도어 트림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ambient 상부로 쏴주기 때문에 조금 더 밝은 느낌으로 ambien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의 가장 메인이 되는 부분은 이 상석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컴포트 패키지 투 추가됨으로 인해서 마사지 시트와 함께 이렇게 발받침, 허벅지 받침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등받이 각도 또한 굉장히 많이 누워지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옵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또한 가운데 보실 텐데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이렇게 터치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커튼 부분, 뭐 마사지 시트 부분, 전체적으로 전신이 다 가능한데요. 이렇게 장거리 주행 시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풋 마사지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조 패널, 시트 조절 패널까지도 전체적으로 뒷좌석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터치, 그리고 디스플레이로 조절을 하기 때문에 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가 있겠죠. 공조기 또한 이렇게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상석 부분이 굉장히 꽂힙니다. 굉장히 편안한 느낌의 시트 포지션을 만나볼 수가 있고 legroom 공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차량이고요. 자, 또 후면부 살펴봐야겠죠. 저는 이 G90 차량 RS four 모델에서 가장 예쁜 부분을 꼽으라면 이 후면부를 꼽고 싶습니다. 두 줄로 마무리되어 있는 테일 램프와 함께 점등이 되고 있는 방향지시등 만나볼 수가 있는데 정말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한 도시적인 느낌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더해 엠블럼이 아닌 이렇게 레터링 스타일로 제네시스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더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트렁크 공간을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국산차의 장점 잘 녹여낸 트렁크 공간. 자, 요즘 비 많이 오고 있는데 침수차 판매하지도 매입하지도 않습니다. 간인 계약서 명시해드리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광택과 더불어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깨끗한 차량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정말 앉아보고 싶은, 누워보고 싶은 그런 시트 포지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허벅지에 이어서 발 받침까지, 거기에 마사지 시트까지 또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더할 나위 없이 정말 많은 옵션 들어가 있는 의전용이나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차량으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외관 바디 블랙 바디 색상으로 가장 기본이 되면서도 이 차량의 웅장함을 잘 표현해주는 블랙 바디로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G90 차량 오늘 가성비 더한 금액 칠천사백오십만 원 판매하고 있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씨가 정말 습합니다. 영상 하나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땀이 줄줄 나는데 어, 또 비가 갑자기 많이 온다고 하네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비 피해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고요. 자, 차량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G90 RS4 삼 점 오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신차가 일억 천오백만 원 상당의 차량이었고요. 편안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았죠. 일단 프리미엄 컬렉션, 거기에 멀티 챔버 에어 서스펜션 추가되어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었고요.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 이 추가되어 있어서 상석 부분에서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모든 옵션을 다 누려볼 수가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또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점 말씀을 드리면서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컨디션, 거기에 신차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해당 차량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칠천사백오십만 원 판매를 하도록 하겠고요. 차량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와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수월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깨끗하게 준비된 차량입니다. 계약금 입금해 주시면 비대면 탁송거래 전국 어디서든 자신 있습니다. 집 앞에서 해당 차량 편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